요한복음 제16장 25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제16장 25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으로 나는 왜 이렇게 살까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영상강론 94번째 시간 진행하겠습니다. 기독교인의 딜레마는 예배나 설교 시간에 나와 세상 속에서 일상을 살아가는 나와의 괴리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볼 때 그 말씀을 이해하게 되면 마치 내가 다른 존재가 되는 것 같고 세상의 중심이 되는 것 같고 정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나를 통해서 뭔가 새로운 일들이 이 세상에 일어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 이 세상 속에서의 나는 살기에 너무 급급하고 너무 작고 무기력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의 소원은 예수님이 나에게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그 예수님이 내 앞에 보이고 내 귀에 음성 들려주시면서 정말 그 약속대로 보란 듯이 세상에서 나를 그렇게 밀어주시며 살아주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이 소원을 그대로 이루면서 살았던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그 음성을 직접 듣고 예수님과 동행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제자들이요. 근데 그 제자들은 그러면 우리와는 다른 그런 느낌으로 살았을까? 본문 30절에 보면 더 물을 것도 없다. 이제 그렇게 고백을 했는데요. 그럼 제자들은 과연 우리와 다르게 정말 탁월하게 잘 살았을까 하는 거죠. 오늘 25절부터 이 본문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25절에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그랬습니다. 이제 이것이 뭐냐면 25절 후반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아버지에 대한 것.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해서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대해서 비유로 표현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는 포도원 농부, 또 씨 뿌리는 비유, 곡식과 가라지 비유 같은 걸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시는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나타냈고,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아버지와 아들 이렇게 표현을 했죠. 이것도 사람의 이해를 위한 비유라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동양과 서양도 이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이해를 다르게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기는 이렇게 이제 비유로 했는데, 하지만 이 언어로 사람의 말로 표현된다는 것 자체. 그러니까 그때 당시 예수님이 그 말로 표현하고 이렇게 적었지만 지금 21세기 한국에 사는 우리들로서는 또 그 표현이나 그 언어가 그들의 그 문화 속에서 이해를 해야 되지, 그냥 우리가 익숙한 유교 의식이 강하고 이제 이런 분위기에서 이걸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해하기는 좀 이제 힘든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표현에도 한계가 있고, 또 그때 당시 제자들, 지금 우리 이해 한계가 있는 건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때가 이르면 예수님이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관계에 대해서 깨닫게 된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럼 이 때가 도대체 언제냐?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신 후에 이제 성령님이 오시면 정말 뭔가 좀 희미했던 제자들이 선명해지면서 이제 태도가 확 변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성령님이 오셔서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또 깨닫게 하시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셨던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이런 말씀들의 의미가 완전히 선명하게 깨달아지진 않지만 그래도 뭘 말하는지 뭔가 와 닿는 게 있어요. 아, 이런 것 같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앞단락에서 또 이제 조금 있으면 이 단어가 예수님의 재림을 의미하는 것도 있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그때는 정말 완전히 이제 선명하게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것처럼 알게 될 것이다. 이제 그렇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왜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아는 게 중요한가? 왜 기독교는 이렇게 성경을 공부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하는 건데요. 기독교는 사람이 혼자 도를 닦아서 어느 경지에 이르는 그런 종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타락한 인간을 위해서 일방적으로 다가와 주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 이제 이렇게 믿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길, 구원의 길로 가는 법과 그 구원의 길을 걸어갈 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오직 성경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것을 알게 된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관과는 다른 가치관을 갖게 되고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사는 방식과는 다른 방식으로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25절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이 인식하게 되는 이 지식적인 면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면 26절에서는 제자들이 구체적으로 달라지는 삶의 모습을 말씀하셨는데요. 바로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기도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셨어요. 새벽에, 밤새도록, 또 한적한 곳에서, 시간, 장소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도대체 무엇을 기도하셨을까 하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기도, 주기도문이라는 그 기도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을 세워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확장하는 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달라고 간구할 존재, 그 사람이 지금 이 땅에는 이제 예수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또 누가복음 22장 31절 이하에 보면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러니까 이 겟세마네로 가서 잡히실 예수님이 마지막까지 기도하신 내용은 무엇인가? 바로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그러니까 사탄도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핵심이 될 것을 알고 그들을 하나님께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것을 볼 때 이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한 것 이상의, 예상한 것 이상 대단한 권세이고 능력의 도구이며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에서 사람들이 주목하는 것은 큰 것이죠. 큰 것. 예수님보다 큰 것 뭘까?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일으키셨는데 병자도 고치고 심지어 죽은 사람도 살리고 바다 위로 걷고, 야, 이거보다 더 큰 것, 이것에 대해서 주로 기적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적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이 그 이후에 또 그 제자들이 그 이후에 예수님의 승천 이후 성령을 받고 그들의 살아갔던 삶의 모습을 보면 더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대 땅, 예루살렘, 갈릴리 여기에 머무르고 계셨지만 제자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더 큰 것을 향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그러니까 더 구석구석 더 많은 사람들 더 그렇게 더 구하고 만나고 다가가야 된다는 그런 내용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과 그것을 이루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제자들이 예수님의 영인 성령을 받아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되었다면 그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이 땅에서 하셨던 것처럼 세상 곳곳에서 이루어질 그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을 만날 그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낮은 울타리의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는 바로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명단에 있는 그 기도 명단에 있는 그 이름의 숫자가 이제 259명인데요. 이제 처음에 한 20여 명 있을 땐 이름 부르는 거 쉬웠습니다. 그 사람들 이야기하고 그랬는데 259명의 이름을 부르는 것 지금은 좀 쉽지 않습니다. 시간도 제법 걸리고요. 하면서 어휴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그런 생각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르는 거죠. 왜냐하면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전도할 자신과 능력이 없어서 골방에 앉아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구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 기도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하시던 그 기도의 그 사역을 전수받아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시도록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 제일 중요한 통로가 바로 기도라는 거죠. 자, 27절은 기도의 전제 조건입니다. 세 가지인데요. 첫째, 예수님을 사랑할 것. 둘째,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믿을 것. 하나님의 아들이란 거죠. 곧 하나님이시고. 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것. 네. 어떻게 받느냐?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조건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기도에다가 붙이기만 하면 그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가 되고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있어요. 예수님이 하셨고 또 예수님이 지금도 하고 계신 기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도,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백성을 위한 기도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셨던 것을 본받아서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죠.
28절에서 바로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고 이제 그것을 제자들에게 설명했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신 것처럼 그 일을 이루시고 다시 하나님께 가심으로써 이제는 제한적인 육신으로 존재하지 않게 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29절 이하는 이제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이죠. 앞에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면 제자들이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부연 설명을 해주셔서 제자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이제 됐습니다. 이제 비유가 더 선명하게 다가온 거죠. 그런데 14장부터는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지 거의 비유로 말씀하시지 않고 직접적인 내용을 말씀하신 거예요. 거의 직접적인 내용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거기에 대해서 뭐 이제 더 물을 필요가 없는 거죠. 애매한 비유라면 주님 무슨 뜻입니까? 묻겠는데 예수님은 이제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아주 거침없이, 물론 어렵습니다. 하지만 거침없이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고도의 사기꾼이거나 아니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란 거죠. 제자들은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16장인데요. 이제 17장 예수님의 기도하고 18장으로 가서 겟세마네 가면 다 도망갑니다. 네, 다 도망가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 부활, 승천, 네, 이런 것을 직접 경험하고 또 그 시간과 그 주변 상황을 견디는 것은 우리의 믿음과는 또 다른 그런 문제라는 거죠. 예, 이들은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이 나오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도 그것을 인정하셨어요. 얘네들한테는 그 믿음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연약한 육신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아주 강력한 위협의 상황을 당했을 때 그냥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일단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본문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보고 듣고 같이 살고 무슨 말씀을 하는지 깨닫고 고백하는 것과 이 그 신앙의 이상대로 완벽하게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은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 제자들의 모습을 볼 때 그렇습니다. 기독교는 완벽하게 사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건강하게 사랑하고 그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 방향을 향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도우심을 구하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우리가 이 제한되고 연약한 삶을 사는 것, 우리의 뜻대로 그 이상적인 삶, 이게 세상적 욕심을 추구하는 게 아니고요. 그런 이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냥 우리가 무조건 못나서가 아니라 그렇게 허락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막 대단한 능력을 모든 자리에서 모든 시간 행하지 않으셨죠. 예, 분명히 거기에 큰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허락 하에서 행하셨던 그 사역을 볼 때 우리 역시 우리가 사는 일정한 삶의 그 영역 속에서 해야 되는 그 제한적인 역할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한되고 이 연약한 삶을 예수님도 사셨지만 예수님은 거기에 주눅들지 않으셨죠. 그 삶에 짓눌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거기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그 일을, 구원의 사역을 잘 감당하셨던 것처럼 분명히 우리의 신앙 이상과는 괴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처럼 주눅들지 않고 우리의 제한된 또한 연약한 삶을 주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